안녕하세요, 자리인 여러분, 자저씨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자취생이라면 정말 자주 먹는 거죠. 컵라면을 조금 독특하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대단한 뭐 요리 같은 거 안 할 거고요. 걱정도 하지 마시고 기대도 하지 마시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세 가지 다 기본적으로 전자레인지에 사용할 수 있는 컵라면이어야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컵라면은 조리 방법 그대로 컵라면을 만들어주세요. 뚜껑 떼고 끓는 물 넣고 전자레인지 이 분. 첫 번째 요리는 컵라면 계란찜을 만들 거거든요. 일단 컵라면을 맛있게 드세요. 그리고 국물을 먹되 다 먹진 말고 반만큼 남겨주세요. 국물 다 먹으면 안 돼요. 아, 국물 막 죽이고 이렇게 면은 깔끔하게 건져 먹고 달걀 두 알을 준비합니다. 이렇게 달걀 두 알을 넣고 섞어주세요. 원래 달걀찜 맛있게 만들 때는 육수 쓰거든요. 이 라면 국물이 뭐 자연스럽게 육수가 되는 거죠. 랩을 씌우고 구멍을 이렇게 뚫어주시는데 굳이 안 씌우고 전자레인지에 이 분, 이 분 돌려주고 좀 덜 익어서 일 분간 더 돌려서 총 삼 분 돌린 컵라면 계란찜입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먹으려면은 라면 다 먹고 해야 되니까 먹다가 흐름이 끊긴단 말이에요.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다음 요리. 다음 요리도 마찬가지로 전자레인지가 가능한 컵라면이고요. 면을 잠깐 빼세요. 달걀 넣으세요. 달걀 하나만 넣고요. 라면 스프 넣으세요. 달걀과 라면 스프, 건더기를 섞어줍니다. 이렇게 그럼 잘 섞어주시고요. 뜨거운 물을 표시선에 반쯤 또 한번 섞어주고, 사실 앞전 요리랑 별 차이 없어 보이죠? 그냥 먼저 하냐 나중에 하냐 차이긴 해요, 솔직히. 그리고 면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뜨거운 물을 부어주시고 전자레인지에 이 분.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짜라잔. 사실 뭐 봤을 때 크게 차이점은 없어 보이는데 뒤집으면 이렇게 어, 컵라면에 계란 푼 거랑은 좀 다르게 계란들이 살짝 몽글몽글 져 있어요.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마리텔에 백주부 쌤 나오실 때 초딩, 초딩 피디였나요? 그분이 방송에서 해가지고 다들 맛있다고 했던 그 요리입니다. 이게 그냥 먹는 것보다 훨씬 좀 포만감이 있어서 아침에 급하게 먹고 가기 되게 좋대요. 참기름 살짝 둘러서 먹으면 약간 참깨라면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반찬은 아까 만든 계란찜. 마지막 크림 컵라면은 앞선 요리들보단 조금 귀찮아요. 스프를 넣지 않고 끓는 물을 표시선까지 부어줍니다. 그리고 똑같이 전자레인지에 이 분. 이 분간 돌린 컵라면에 물을 다 버립니다. 물만 버리시면 돼요. 물을 버리셨으면 라면 스프 취향 따라서 고춧가루 살짝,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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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 그리고 표시선보다 살짝 아래까지 우유를 부어주시고 섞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전자레인지 이 분. 이 분간 돌려주시면 우유가 딱 알맞게 끓으면서 맛있는 크림 컵, 이거 이름을 뭐라 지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신라면 투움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시는 분 아실 텐데 우유랑 라면이랑 조합이 상당히 괜찮아요. 혹시 또 여러분만 알고 계시는 뭐 좀 특이한 레시피 같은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번에는 봉지라면을 특이하게 맛있게 먹는 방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는 자취생활 하세요. 빠이!